아마추어와 프로의 차이를 만드는 게 어떤 건지 아시나요? 바로 일관된 볼 컨택입니다. 그럼 스윙의 어떤 부분이 그 차이를 만들어내는 걸까요? 바로 스윙하는 중에 몸의 각도를 유지하는 것입니다. 오늘 영상에선 몸의 각도를 유지할 수 있는 방법과 연습 동작을 알아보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이호성 프로입니다. 오늘 말씀드릴 내용은 공 컨택을 일관성 있게 만들 수 있는 방법이고요. 스윙의 정말 중요한 부분이니 꼭 집중해서 시청해주세요. 결론적으로 오늘 제가 말씀드릴 내용은 우리는 스윙하는 동안에 몸의 각도를 유지해야 된다는 겁니다. 그게 무슨 말이냐면 우리가 어드레스를 하게 되면 이렇게 앞으로 숙여지는 동작이 나오게 되죠. 여기서 회전하게 되면 각도 지킨 상태로 백스윙 회전, 그리고 나서 이 각도를 유지한 상태로 임팩트, 팔로스루까지. 피니시 때 조금 일어나지긴 하지만 공을 치고 지나가는 구간까지는 우리가 몸의 각도를 유지해야 된다는 겁니다. 공을 몇 개 쳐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제가 지금 공을 몇 개 쳐봤는데요. 옆면에서 봤을 때 어드레스 각도가 백스윙까지 유지가 되고 백스윙에서 임팩트하고 팔로스루 갈 때까지 유지가 됐습니다. 이렇게 우리가 각도를 유지해 주어야만 공의 방향성과 그리고 더 중요한 컨택까지 일관성 있게 보낼 수 있다는 건데요. 그럼 오늘 영상에서 어떻게 하면 이 각도를 잘 지킬 수 있는지, 그리고 지키기 위해서 어떤 연습 방법이 있는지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각도를 지키는 스윙이 뭔지는 알겠는데, 그러면 지금 방금 제가 보여드렸던 각도를 지키는 스윙의 반대는 어떤 걸까요? 대부분은 아마추어 분들이 많이 하시는 배치기 동작이 있을 겁니다. 다운스윙 때 배치기가 나오는 가장 첫 번째 이유는 바로 백스윙 할 때 손이 몸 앞에 있지 않기 때문입니다. 이게 무슨 말이냐면 우리가 이렇게 하프스윙까지 갔을 때 지금 보시는 것 같이 이 손은 제 몸 앞에 있어줘야 됩니다. 하지만 대부분 아마추어 분들은 이런 식으로 손이 바깥에 나가려고 하는데요. 이렇게 손이 바깥으로 나가게 되면 어떤 걸 볼 수 있냐면 내 왼팔은 왼쪽 가슴에 붙게 됩니다. 그러면 어떤 방식으로 백스윙을 했길래 왼팔이 내 왼쪽 가슴에 붙게 되는 걸까요? 백스윙을 할 때 회전만으로 내 손을 옆으로 옮겨줘야 되는데 회전을 하지 않거나 혹은 회전을 하더라도 내 손을 옆으로 잡아당기는 힘을 썼기 때문입니다. 자, 그러면 다운스윙 할 때 배치기를 이야기하고 있는데 왜 백스윙 할 때 손이 앞에 있느냐 아니면 옆으로 당겨서 밖에 있느냐 이 얘기를 하는 거냐면, 백스윙에 올라갔을 때 내 왼팔이 왼쪽 가슴에 너무 많이 붙어 있으면 다운스윙 할 때는 손이 앞으로 넘어오기가 쉽기 때문입니다. 이게 무슨 말이냐면 백스윙 올라갔을 때 지금 제가 손을 당겼죠. 자, 이렇게 백스윙해서 왼팔이 제 왼쪽 가슴에 많이 붙어 있습니다. 이 상태에서 체중 이동하고 회전하게 되면은 왼팔은 내 몸에 많이 붙어 있기 때문에 회전을 하자마자 손과 헤드가 이런 식으로 앞으로 넘어오기가 쉽습니다. 반대로 이렇게 백스윙 할 때 손이 몸 앞에 있다고 하면은 체중 이동하고 회전을 할 때 이런 식으로 손과 헤드가 뒤에 남을 수가 있습니다. 그럼 두 가지가 어떤 차이가 있는 거냐면, 내 왼팔이 가슴에 붙지 않고 손이 내 몸 앞에 있게 되면 몸이 회전하게 되더라도 팔과 가슴 사이에 공간이 있기 때문에 내가 다운스윙 때 회전을 하게 되더라도 손과 헤드는 바로 앞으로 넘어오지 않게 됩니다. 반대로 당겨져 있는 상태였다면 내가 회전을 하자마자 손과 헤드는 앞으로 넘어올 수 있겠죠. 자, 그럼 여기서 왜 배치기가 나오냐면 이 손과 헤드는 앞으로 넘어왔기 때문에 이 상태로 각도를 유지해서 회전하게 되면 클럽 페이스는 상당히 많이 열려 있고 궤도도 아웃에서 인으로 심하게 들어오게 됩니다. 이런 식으로 계속 연습하다 보면 공은 지속적으로 슬라이스가 날 거고, 사람은 미스 샷을 하면은 거기에 맞는 대응을 하려고 하기 때문에 흔히 말하는 보상 동작이란 걸 합니다. 백스윙 올라가서 손이 옆으로 당겨졌고 내가 다운스윙 때 회전을 하면서 손과 헤드가 앞으로 넘어왔습니다. 자, 그러면 아까 보여드렸던 것처럼 이런 식으로 칠 수가 없겠죠? 그럼 사람들은 여기서 어떻게 하냐면 몸을 드러내면서 손목을 펴줍니다. 자, 이런 식으로 배치기를 하면서 스쿠핑까지, 이 두 가지가 한 번에 나오는 미스 샷을 범하게 됩니다. 자, 그러면 제가 방금 말씀드렸던 손을 당기지 않고 백스윙 했을 때 손이 가슴 앞에 남아있기 위해서는 동작을 연습하는 것도 중요하지만 그 전에 더 중요한 것은 내가 손을 옆으로 당기지 않아도 회전을 하면 손이 옆으로 자동적으로 갈 거라는 개념입니다. 이 개념을 알고 있어야 내가 백스윙 할 때 손을 잡아당기지 않고 회전만으로 손은 충분히 옆으로 간다는 걸 인지할 수가 있습니다. 어드레스 했을 때 제 손 밑에 스틱을 하나 놨습니다. 제가 백스윙 할 때 제 손 위치는 이 스틱 위로 계속 유지한다는 생각으로 백스윙을 한번 해보겠습니다. 자, 이렇게 백스윙 했을 때 제 손의 위치는 이 스틱 위가 아니라 제 몸의 오른쪽 부분까지 충분히 왔죠. 저는 손을 옆으로 당긴다고 전혀 생각하지 않았는데 제가 회전을 하기 때문에 손은 가만히 있어도 충분히 옆에까지 올 수가 있는 겁니다. 사람들은 이걸 생각하지 않고 손을 계속 옆으로 잡아당기기 때문에 회전을 하질 않거나 아니면은 회전을 했는데도 손을 잡아당기기 때문에 이런 식으로 불필요하게 손이 바깥으로 나가게 되는 겁니다. 이렇게 되면 아까 설명드린 것처럼 회전을 시작하자마자 손이 앞으로 넘어오게 되고 슬라이스를 크게 유발하기 때문에 여기서 몸을 세우면서 억지로 궤도를 유지하는 겁니다. 이런 모양 많이 보셨죠? 그게 아니라 백스윙 했을 때 손이 내 몸 앞에 있게 되면 회전을 하더라도 손은 그대로 그 자리에 남게 되고 올바른 궤도로 공을 칠 수 있게 됩니다. 자, 백스윙 하는 동안 손은 스틱 위에 있다는 생각으로 여기서 회전하게 되면은 실제로는 손이 안으로 충분히 들어오게 되죠. 여기서 내 왼팔과 가슴의 공간은 충분히 남아져 있기 때문에 제가 회전을 하더라도 손과 헤드는 뒤에 남을 수가 있습니다. 이게 아니라 당겨져 있으면 내가 회전을 하자마자 손과 헤드가 앞으로 넘어올 수 있겠죠. 연습 스윙 할 때 손이 이 스틱 위로만 지나간다는 느낌으로 회전해 주시면 실제 백스윙 할 때는 손이 충분하게 안으로 들어가게 됩니다. 손이 스틱 위로.
자, 반대로 손을 당겼을 때 백스윙. 이런 식으로 하게 되면은 회전 시작하자마자 손과 헤드 바깥으로 나오고 공을 맞추기 위해서 몸을 일으켜 세울 수밖에 없습니다. 잡아당기고 방금까지 말씀드린 내용은 내가 백스윙을 할 때 회전을 하기 때문에 손을 굳이 잡아당기지 않더라도 충분히 안쪽으로 들어올 수 있다는 내용입니다. 이 개념을 확실하게 이해하셔야 손을 몸 앞에 유지하는 연습을 하고 실제 공을 칠 때도 적용이 될 텐데, 이 개념을 모르면은 막상 공을 칠 때는 손이 계속 앞에 있다는 불안감 때문에 동작을 해내기가 쉽지가 않습니다. 방금 제가 말씀드린 내용을 충분히 이해하시고 지금부터 말씀드리는 동작을 연습하시면 됩니다. 자, 첫 번째로 그립 끝을 내 왼쪽 어깨에다 꽂아두고 손으로 클럽을 잡아줍니다. 자, 이런 식으로 부목을 대준다고 생각하고 잡아주시면 됩니다. 자, 이 상태에서 오른쪽 엄지는 떼고 나머지 손가락은 다 붙여준 다음에 엄지손가락은 내 가슴 한가운데, 그 다음에 나머지 손가락은 팔이나 클럽에 대줍니다. 자, 이렇게 만들어준 후에 팔이나 손을 써서 옆으로 움직이는 동작을 일체하지 않고 온전히 내 몸통 회전만으로 테이크백 연습을 해줍니다. 여기서 팔을 전혀 사용하지 않고 몸통 회전, 그리고 테이크백 하는 지점까지만 회전해줍니다. 자, 옆에서 보게 되면 손과 팔을 사용하지 않고 몸통 회전만 테이크백 때까지, 다시 테이크백 회전. 자, 이건 어떤 연습이냐면 내 왼팔과 몸의 일체감을 유지한 상태로 테이크백까지 몸통 회전만으로 만드는 연습입니다. 이때 오른쪽 손은 내 왼팔이 움직이는지 아니면 움직이지 않고 잘 고정이 돼 있는지 확인한다는 용도로 대준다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자, 두 번째 연습 방법은 퍼팅 드릴 연습인데요. 여기서 퍼팅이 왜 나오냐면 우리 퍼팅할 때는 팔과 손을 전혀 쓰지 않고 몸통을 이런 식으로 흔든다는 느낌으로 스트로크를 하게 되죠. 우리가 이런 방식으로 공을 치면서 팔과 몸의 일체감을 키워주는 연습입니다. 자, 연습 동작은 아이언을 잡고 내가 마치 퍼팅을 한다는 생각으로 셋업을 서줍니다. 자, 이렇게 되면 내 양팔 상완근까지, 팔꿈치까지 내 몸에 붙을 수가 있겠죠. 이 상태에서 똑딱이 한다는 생각으로 스윙을 해주는 겁니다. 자, 옆에서 보게 되면 이런 식으로 똑딱이 한다는 느낌으로 공을 몇 개 쳐보겠습니다. 가능하시면 티 위에 올려놓고 연습하는 걸 추천드립니다. 손을 쓰지 않고 퍼터 하듯이, 다시 손을 쓰지 않고 백스윙. 이렇게 백스윙 올라갈 때 내가 팔을 전혀 사용하지 않아도 손과 헤드는 회전으로 인해서 안으로 자연스럽게 들어가기 때문에 걱정하지 않으셔도 됩니다.
이 연습을 하면서 내가 뭘 느껴야 되냐면, 스윙하면서 팔과 손을 쓰지 않더라도 내 몸통의 축만, 어드레스 했을 때 내 몸의 각도만 잘 유지한 상태로 회전만 해주더라도 공을 맞추는 데는 전혀 무리가 없다는 겁니다. 오히려 팔과 손을 쓰지 않아야 더 정확한 컨택을 일관성 있게 해줄 수가 있겠죠. 그리고 하나 더 추가하면, 이 연습을 하면서 공의 컨택을 깔끔하게 만들려면은 내 몸의 각도는 절대 변하지 않고 백스윙과 다운스윙, 팔로스루까지 유지돼야 되기 때문에 내가 다운스윙 할 때도 몸의 느낌이 어때야 되는지, 각도가 유지됐을 때 이런 느낌이다를 충분히 이해할 수가 있습니다. 오늘 제가 알려드린 내용은 여기까지고요. 다음 영상에서 더 좋은 내용과 함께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